히브리서 9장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 362페이지 찾으면 됩니다. 11절에서 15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11절에서 15절을 함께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난 한 주 동안도 부활하신 주님, 생명의 주님, 능력의 주님과 함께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승리하고 돌아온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
십자가 보혈의 능력.
아멘. 여러분, 피 흘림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는 것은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셔서 에덴 동산은 영원히 사는 나라입니다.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존재하는 나라 에덴을 만들어서 인간에게 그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범죄하여 벌거벗은 수치를 알게 되었고 영원히 죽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수치와 죄의 그 수치스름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아담에게 하나님은 인간의 죄 문제를 덮어주기 위해서 어린 양을 준비해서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옷을 준비해가지고 가죽옷을 입힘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죄가 가려지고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장소였는데 하나님이 그 동산에서 내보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릴 것을, 죽음을 당할 것을 성경적으로 예표해 주시는 상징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인간의 죄는 피가 없으면 용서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보혈은 용서와 의를 회복해 주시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는 죄사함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 중에 여러분 속죄제라는 게 있어요. 속죄제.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속죄한 예물을 드림으로 모든 사함을 받는 제도가 속죄제입니다. 인간관계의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번제가 있는데 번제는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완전한 교통을 위해서 번제를 드립니다. 특별한 절길 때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내는 제사였어요. 또한 여러분 화목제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여러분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 친교, 감사의 서원제사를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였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잡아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인간관계도 회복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와 같이 여러분 구약시대는 짐승의 피가 강물처럼 흘렀어요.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 없이는 사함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때는 반드시 짐승의 피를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그동안 죄를, 모든 죄를 용서받는 제사제도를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악 때문에 인간관계, 하나님과 관계, 모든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뭐냐? 피를 드림으로,
아멘.
제단 위에서 피를 드림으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속건제를 위해서, 번제를 위해서, 5대 제사 화목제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땅에 오서 십자가로 5대 제사를 완성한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원죄, 자범죄 다 용서하시고 항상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통로를 열은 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단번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이룬 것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우리 13절 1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다 같이 읽어봅니다. 13절 14절 시작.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하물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속죄제사를 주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어떠한 죄도 예수의 피의 능력으로 구약시대 번제, 속건제, 화목제 이런 걸 드리는 것 같은 능력의 효과가 나타난 것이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사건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공로 힘을 힘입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되고 의가 회복되게 되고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지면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나갈 때에 관계가 회복이 되고 모든 끊어졌던 관계가 보혈로 통해서 연결되고 하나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인간은 여러분 단절로 통해서 모든 문제가 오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 때문에 끊어졌고 인간관계도 죄 때문에 막히고 죄는 모든 것을 막히는 어마어마한 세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나 이 죄를 끊는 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요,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모든 죄 문제를 끊어버리고 해결하는 능력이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관계도 회복하고 인간 관계도 회복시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가면 하나님 앞에 모든 죄가 용서받고, 예배가 뭡니까? 용서받은 은혜를 감사해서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놀라운 길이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고 찬양으로 올려드리고 기도로 올려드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예배 시간은 모든 걸 드린다는 의미를 가져야 돼요. 받는다 하지 마시고 드린다는 마음으로 오시기를 바랍니다. 드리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는 드린다는 마음으로 예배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예배드릴 때 예수의 피를 통해서 예배는 피를 올리는 것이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예수의 피 때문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보혈만이 하나님께 나가는
보혈만이 하나님께 나가는
실크로드이다. 아멘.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길은 예수님의 길을 열어놨기 때문에 생명을 주신 분이 예수 아닙니까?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였더니, 인간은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끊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 때문에 쫓겨나 버렸어요.
원래는 에덴 동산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히 사는 나라가 에덴 내 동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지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고 부끄러워서 수치 때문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죄가 막혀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도 죄 때문에 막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죄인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그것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었고 우리는 예수 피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인간의 모든 죄 문제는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회복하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요 보혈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3장 10절 이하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죄인의 현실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여러분 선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 구제를 하고 착한 일을 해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종교는 신을 만나려고 선행을 하고 도를 닦고 구제를 하고 뭐를 하여서 신을 만나려고 하지만 여러분 미안하지만 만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죄가 가려서 그들은 노력하지만 그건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네. 네.
죄사함을 받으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를 붙들어야 돼요.
네. 아멘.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드는 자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여러분 죄 때문에 모든 고통과 질병과 아픔과 말할 수 없는 인간의 고뇌가 시작된 것이 죄입니다. 죄는 인간이 불행을 자초하는 게 죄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죄 문제를 유일하게 해결한 사건이 십자가의 보혈의 사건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번제를 드려라, 속죄제, 속건제 짐승을 드려서 그들은 한 번 제사를 드림으로 그동안 한 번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또 죄를 지면 다음에 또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구약에서 태어났으면 교회 올 때마다 양 가지고 오야 되고 소 한 마리를 끌고 오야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분들 소 한 마리 끌고 올 사람 있어요, 없어요? 소망이는 끌고 올 수 있나? 없대. 여러분, 구약에 살지 않은 거 감사해야 돼요.
아멘.
모든 짐승을 끌고 와야 되는데 구약에 살았으면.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그 짐승의 수억 마리가 얼마나 많이 죽었겠습니까? 단번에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싹 해결한 사건이 십자가 보혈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은 구약의 5대 제사를 완벽하게 해결한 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아멘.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뭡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나를 보내달라고 하는 여러분 이 믿음의 간청이 뭡니까? 바로 이제 영혼이 죄에서 놓임받고 보니까 너무 기뻐가지고 영혼을 살리라고 하는 그 메시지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히 저와 여러분은 죄사함 받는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흘리신 피는 영원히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죄악을 영원히 청산하는 능력이 예수의 보혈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죄 문제가 용서받고 의가 회복되고 영광이 회복됐으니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보혈만 의지하면 앞으로 여러분이 어떠한 고난이 있어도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십자가의 능력으로 무너질지어다. 그래서 보혈 가지고 여러분이 담대하게 승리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보혈을 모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도덕과 윤리와 행위로 인간이 뭔가를 노력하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하지만 그건 아무 효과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의 힘을 보혈 앞에 나갈 수 있는 십자가만이 우리가 승리의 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히브리서 10장을 한번 열어보겠어요? 자, 한 장 넘기면 10장이죠? 자, 우리 10장 19절 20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19절 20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이 십자가에 지셨을 때 마지막 한 말이 뭐냐면 다 이루었다. 여러분, 다 이루었다고 했는데 구약시대는 여러분 성전이 여기에 지성소와 여러분이 앉아있는 장소가 성소라고 하면 이 지성소와 여기에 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가려 있었어요. 휘장 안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는 그 말 떨어지자마자 휘장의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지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휘장은 뭐라고 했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육체가 십자가에서 찢어지는 고통을 당하여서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던 것이 다 찢어져서 더 이상 이제 우리는 죄 문제를 제사장한테 맡겨서 중보 사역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직접 교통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아멘.
이 성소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은혜문을 열어놓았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휘장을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장벽이 다 십자가로 찢어버렸다는 거예요. 막힌 담을 없애버렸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몸이 찢어짐을 통해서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마음대로 담대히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보리 십자가 사건 전에는 하나님 앞에 마음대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휘장이 가려졌습니다. 예수님이 죽음 순간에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을 이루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보혈을 의지하면 누구든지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보혈이 보장되기 때문에.
아멘.
우리는 날마다 보혈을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나 행위로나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율법의 행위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사실을, 이것을 믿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엄청난 죄를 지었어도 예수님, 내 죄 문제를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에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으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렇게 된 사람은 마귀가 여러분들을 향하여 참소하지를 못합니다.
아멘.
마귀가 여러분을 놀릴 수가 없어요.
너 몇 월 며칠 날 누구하고 죄 졌지? 너 누구하고 만나서 죄 졌지? 여러분, 이런 참소거리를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다 용서받는 순간에 마귀가 참소하지를 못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이것은 인간의 행위로 도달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에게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그냥 아무 조건도 없이 저와 여러분 보혈을 의지하는 자에게 다 용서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는 보혈을 받아들이고 보혈을 의지하는 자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값없이 용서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죄인을 그대로 여러분, 죄인을 어떻게 그냥 여러분 어떻게 용서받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보혈을 인정하고 보혈을 믿는 자에게 모든 죄 문제를 한꺼번에 용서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의 엄청난 죄가 한 방에 용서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래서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보혈을 의지하는 자는 담대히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지금까지 죄를 지었음에도 아무 관계가 없어요. 예수의 피만 의지하는 순간에 우리의 죄가 한꺼번에 다 용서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 은혜가 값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그러므로 온 천하에 다니면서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 복음 증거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었나니.
아멘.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위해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알려주는 여러분의 다리 역할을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은요, 한번 태어나면 여러분 누구든지 여러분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심판이 없고 영원히 사는 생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보혈 이외에는 죄 문제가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이 죄 문제를 예수님의 보혈로 통해서 해결됐다는 것을 감사하며 영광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보혈을 지나 우리 한번 찬송 한번 부릅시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